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BJ 라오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랜만에 먹방하는 것 같대. 우리 램님께서 우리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네. <clears throat> 오늘 먹을 거는 굽네 치킨의 거시기 바사삭이고요. 네. 아, 고추 바사삭 이거 방제 <clears throat> 올려도 되나? 올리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은 뭐지? <clears throat> 오빠 저 이제 자러 가야 돼요. 왜 그래요? 예. 처음 써보는 거라고요? 그럼 거하게 더 쏘셔야죠. 예. 자, 고추 바사삭 치킨. 아, 뜨거워. 금방 만드신 것 같은데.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비주얼이? 아, 예. 저는 굽네 치킨이 제일, 안 묻었고요. 굽네 치킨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묵 해보도록 할게요. 네, 순살입니다. 얼마냐고요? 2만원. 아니요. 고추바사삭 이거 시키면 소스는 옵니다, 여러분들. 예. 맛있네요. 오늘의 첫 끼인가요, 님들? 아, 맞다. 나 오늘 밥 먹었구나. 컵라면. 민석이 어서와. 채팅 무시 안 했어요, 님들. 못 본 거예요. 피자요, 피자의 땅. 안 맵습니다. 내가 먹을 정도면 안 매운 거지. 우리 고딱이 어서와. 저거 호일에 뭐 있냐고요? 이거 여기 호일에 계란. 우리 고추 바사삭 했었냐고? 고추라 쓰면 금지어예요. 무찌 김무찌님 어서오세요. 저 원래 치킨이나 그런 거 먹을 때 무 안 먹어요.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예. 막 고기 먹는 사람들도 가끔씩 여러분들 친구들이나 여러분들도 막 고기 꼭 먹을 때 고기만 먹고 막 쌈이나 이제 막 쌈장 같은 거 절대로 안 찍어 먹는 친구 있지 않아? 내가 뭐 안 찍어 먹거든. 그 특유의 맛을 즐기려고. 아. 네네 치킨 스윙 후기요? 유튜브 가시면 됩니다. 예. 유튜브 구독이랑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아, 우리 콜라 짱짱님 고마워요. 안 찍어 먹으면 안 싱겁냐고? 아니. 우리 재화가 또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혁명 창조자님 안녕하세요. 니 여보는 아님? 여보 누나 어서와.
네 여보는 아님? 내 여보 하면 되겠네. 추천 한 번밖에 못 눌러요? 네, 한 번밖에 못 눌러요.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은 뭐, 저녁밥은 다 드셨는지, 머스타드 아니고, 마블링 소스라고, 몰라, 안에 좀, 몰라, 소스가 머스타드랑 좀 다르게 좀 맛있네요. 예. 냠냠냠님께서 우리 스티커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디 외웠냐고? 아니, 딱 삐리길래. 내 여보하면 되겠네요. 근데 허니커리릭보다 난 더 맛있는 것 같아. 야, 옛날에 조시란다? <laughs> 중학교 때는요, 제가 뿌링클, 막 스노윙, 네네 스노윙, 막 그런 종류만 존나 좋아했었거든요. 막 간장치킨. 근데 요즘에는 지금 이렇게 고추 바사삭처럼 그냥 후라이드 치킨 아니면은 그냥 양념치킨밖에 별로, 예, 딱히 그렇게 막 그런 종류는 먹기 싫고 그냥 요런 게 좋더라고, 요즘에는. 아, 친구 안녕? 예, 이 새끼 맛있어요, 진짜로. <laughs> 세월의 이름이라고? 아, 우리 천주님께서 우리 별풍선 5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머에가 1개 감사합니다. 네. 우리 QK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콜라 없냐고요? 있죠? 예. 근데 내가 좀 먹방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그냥 뭐 밥을 먹다가 항상 콜라를 먹잖아. 그럼 좀 배부르더라고. 소스 뚜껑 불편함 떼라고요? 괜찮아요. 네. 아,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혁명님. 아, 내 말 무시하냐고? 아예 못 본다니까. 너 이거 밥 먹으면서 주둥이 씨부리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좀 맞아볼래, 치킨. 오, 자제될 뻔. 네. 아이씨, 학교 안 갈 때 뭐 하냐고요? <laughs> 저는 여러분들 저는 좀 자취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모닝달을 화장실에서나 아니면 이불 속에서 몰래 하지 않고 저는 그냥 대놓고 바지 벗고 하기 때문에, 에헤. 뭐 학교 안 갈 땐 뭐 모닝딸, 그 다음에 점심딸, 예, 그 다음 저녁딸 하고 이제 방송을 하죠, 님들. 예.
엄마 앞에서 튄다고요? 용자인데? 존경합니다, 형님. 예. 형, 오늘 시간 돼요? 응, 되지. 와, 엄마 앞에서 치는 미친 새끼도 있나? 야, 대단하다, 너. 응. 뼈사가 미친 자야. 죄송해요. 여자친구가 없어서 너무 외로워요, 님들. <laughs> 예. 서기바라기님 어서오세요. 왜 딸을 쳐요, 여자를 찾아. 없어! 그거 많이 하면 키 안 크지 않냐고? 그쵸. 단백질 배출이 좀 많이 되니까. 예. 공유 좀 해달라고요? 이거 안 돼. 제가 이거, 용훈이한테 성인인증 아이디 빌리느라 얼마나 고생해서 빌린지 알아요, 이거? 아니, 우리 여보 누나가 H컵이긴 하지. 치사하다고요? 그럼 누나가 나한테, 그럼 나 누나 걸로 성인 인증해서 나 캐시 좀 충전해도 돼? <laughs> 누나 24살이잖아. 쭌쭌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면 공유해줄 생각 있습니다. 예. 아, 맞아. 22살이었지? 까먹었어. 미안해. 담배 핀다고요? 안 펴요. 응? 네, 순살입니다, 여러분들. 아, 추천 고맙습니다. 질차도 좀 해주세요. 네, 순살이에요. 빨리 없어지고 있다고? 그래? 치킨 많이 없어졌나요, 님들? 자, 그렇게 차이를 못 느껴가지고. 좀 덥다. 뜨거운 거 먹으니까. 아, 맞다. 나 흰옷인데. 자지됐다. 여러분들, 좆됐다보다는 차라리 자지됐다. 이런 게 더 좋지 않나요? 게스트 해달라고? 너 거시기잖아. 지금 계정 성인 인증 된 거냐고요? 네, 저는 애플 파일이랑 파일놀이에서 봐요, 님들. 예. 여러분들 어디서 보세요? 예. <clears throat> 언제 결혼할 거냐고요? 저요? 저랑 결혼할 여자가 있을까요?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님들? 예. <clears throat> 여기에 스트마 쓸게. 뭐, 누나가 해줄래? 라온이 컴퓨터 게임 안 하냐고요? 저 요즘에 마운트 앤 블레이드인가? 그거 하는데. 별풍 못 받았어요. 별풍 몇 개 받았냐고? 못 받았다니깐요? 예. 먹으면서 더 씹으려봐, 라오야. 마니아야, fuck you go to hell, 지옥으로 떨어져. 바사삭 치킨, 굽네 치킨 거. <clears throat> 바사삭 노맛이라고? 왜? 난 맛있는데? 너 초딩이지? 이거, 네, 저는 순살로 시켰어요. 뼈도 있고 순살도 있어요. 호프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영이 누나랑 헤어졌냐고요? 헤어졌지. 진짜 헤어졌어.
바사삭 치킨 맵냐고요? 아니요, 딱히 안 매워요. 취향 존중이요? <laughs> 저의 취향은 뭐 이제 좀 저의 취향에 좀 족하실 여성분들은 좀 저의 좀 그게 좀 이제 좀 바스트 사이즈가 좀 만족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좀 뭐랄까, 예, 좀 살짝 좀 커야 되고요. D컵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님들. C컵, 꽉 찬 C부터. 예. 이제 캐두먼 복장을 입혀놓고 좀 채찍을 한번 때려보고 싶거든요. 궁뎅이에 짝짝 하면서. 예. 야, 물어! 딱 이러면서. <laughs> 안 해봤어요. 못 해봤어. 꿈이 크다고요? 어때요, 님들? 어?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모바일 분들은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예, 별 모양 체크돼 있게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네. 뭔 소리야, 아이셔 누나? 감당 안 되다뇨. 예. 누나는 감당해야지, 추랑이 누나. 저 크냐고요? 저는, 아, 진짜 이거 나 안 말할라 했는데, 너네 BJ 김수호 알아? 내 친구? 정환이한테도 물어봐. 정환아 지금 방송 보고 있냐? 아, 씨, 인지가 내가 정환이밖에 없는데. 친구랑 사우나 갔거든요. 저는 크기 조절 가능합니다. 고추 늘어났다, 늘어났다 말았다 해요, 님들. 예, 진짜로. 온몸이 다 늘어나잖아, 나는. 피부가 죽어가지고. 예. 한국에 씨가 흔하냐고요? 없죠. 예. 희귀템이죠, 희귀템. 아, 근데 우리 방송에 희귀템 하나 있어요. 여보 누나라고 있어요. 저 누나 H컵이래요. 니나 누님 안녕하세요. 뭐, 말로는 뭐 Z컵 이렇게 할 수 있죠. 만져봐야 알 수 있는 거죠. 예. 누나 인증 가능해요. 제가 만져볼게요. 뭐 같이 인증하고 오실 분 없습니까? 예. <clears throat> 얼마 주고 샀냐고요? 이거 2만원. 예. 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랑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게요. 부모님이랑 같이 안 사냐고? 네, 저 혼자 살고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세요. 저만 인증하고 올게요. 아, 코리아 짱짱님 안녕하세요. 못하는 말이 없다고? 가끔씩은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어떤 날에는 뭐, 착하게 할 때도 있고, 어떤 날에는 좀 거침없게 야하게 할 때도 있고, 뭐, 안 그래요, 님들? 콧물 닦으라고? <laughs> 미안. 2만원? 우리는 순살이 19,000원이겠지. 그러겠지. 닭강정이니까. 인정? 예. 뭐, 꿀비 닭강정 이런 거 아니지? 그래서 19,000원 아니야?
아, 박효신이요? 정말 좋아하죠. 근데 노래는 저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네. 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릴게요. 네. 최근에 야동 본 게 언제냐고요? 아까요. 예. 최근에 야동 본 거 아까. 아까 방송하기 전에 이제, 남자들이 막 그게 좀 배출이 되면은 좀 살짝 잠이, 온몸에 힘이 빠지면서 잠이 오거든요, 님들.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좀 제가 잠들었었죠. 예. 별풍 쏠게 언니는요? 고음 잘하냐고요? 저 고음 못해요, 님들. 예. <clears throat> 다른 방송 보고 왔는데 라오님만큼 재미진 않네요. 다른 방송들은 전부 다, 예, 수위를 너무 잘 지켜줘. 그래가지고 좀 살짝 좀 씹선비 방송이라고 해야 되나? 예. 저희 방송은 근데 내가 아직 학생이라서 좀, <laughs> 좀 말을 좀 함부로 해가지고 그런 거죠, 님들. 너희들 수준에 맞게. 인정? 예. 다 저랑 나이대 비슷할 거 아니에요. 중1 C컵 있다고요? 관심 없어요. 예. 는 그래서 넌 졌지? 이미 먹었었어요. 라오 형, 제가 내신이 122인데 가려는 커트라인이 120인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야, 형은 학교 뺑뺑이였거든? 형은 학교 선생님한테 한숨소리 들으면서 내가 경기도에서 고양시였나 경기도였나 거기 중에서 제일 내가 내신이 낮다 했거든요. 저 내신 85였어요. 근데도 고등학교 갔는데. 여자친구 없어요. 헤어졌어요. 오래됐습니다. 내년에 수능 보냐고? 야, 나 근데 중졸인데 나 수능 봐요, 님들? 피클 싫어하냐고? 이거 피클 아니라 소스인데? 맛있어, 고추 바사사. 85래. 고졸해야 수능을 본다고? 미래 어떻게 할 거냐고요? 괜찮아요. 대학을 들어가려면 꼭 수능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안 매워. 배불러, 씨발. 존나 많이 먹었어. 인정? 와, 되게 배불러. 링크요? 뭐 돼요? 아! 아! <laughs> 미래는 뭐 남캠저스 2대 아닙니까? <laughs> 무슨 소리십니까? 네.
고등학교 인문계 갔어? 아니면 실업계 갔어? 나 인문계. 응. 수시로 가는 게 수능 안 보는 거라고? 그래? 키 몇이냐고요? 185요. 나 너무 아프다, 씨. 교정했냐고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네, 저 교정했어요, 님들. 아, 팬닉 고맙다. 아이인가? 아이인가? 맨 뒷글자가? 아이야, 고마워. 검거 언제 보냐고? 나 내년 2월에. 요번에 끝났어. 내년 4월에. 4월이랑 8월밖에 안 할걸요? 아마 시험이? 양아치 존나 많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요, 님들. 예. 사리고 댕기느라 힘들었어요. <clears throat> 다시는 가기 싫은 데가 양강중학교예요, 님들. 예. 잘하는 과목이요? 보건이요. 성교육 잘해요, 저. 시험 본 적 있냐고요? 있거든요? <laughs> 네. 아. 검고 합격 못하면 이상한 거예요. 전날 서든하고 가는데 합격함. 미안하다. 나는 6학년 때부터 펜을 던져놨기 때문에 국어랑 도덕밖에 합격을 못했다. 미안하다. 국어랑 도덕 합격하고 1교시가 국어였거든? 와, 수학 문제 보자마자 저 진짜 그때 펜 던지고 바로 잤거든요, 님들 진짜로. 예. 이빨 한번 보여달라고요? 됐죠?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랑 유튜브 구독, 라오 검색해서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코리아님 안녕하세요. 오, 내가 영어를 읽었다니. <clears throat> 저 양강중학교 다녀요. 왜 우리 학교 모욕해요? 아예 그쪽 학교를 모욕한 게 아니라 검정고시는 막 엄청 많은 지역에서 오잖아요. 거기 왔던 애들이 좀 뭐랄까 좀 무섭더라고요. 예. 수학은 너무 어렵다고요? 아니, 공부는 다 어려워요, 님들. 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clears throat> 라오 찬이랑 친하냐? 찬이 형이요? 찬이 형 저희 동네 살죠. 아, 내가 친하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근데. 같이 방송은 한 적 있어요. 필솔님 안녕하세요. 차차라 쭈쭈님 어서오세요. 자취비요? 여기가 한 달에 500에, 보증금이 500에, 월세가 60이야. 다 제가 벌어서 온 거예요. 제가 관리비를 너무 많이 써요. 한 90만원 막 그렇게 나올 때도 있어. 수호랑? 요즘에 수호랑 좀 살짝 멀어졌지. 같이 안 살고 나서부터 좀 멀어졌죠, 수호랑은. 중딩 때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졌다고? 그래요?
교육 잘한다며. 보건관인데 좀 들어보자고. 아이, 공부 좀 극혐이에요, 저. 예. 공부는 학교 가서 하지 왜, 하필 왜 여기 지금 사람들 쉼터에서, 어? 공부 얘기를 꺼내십니까? 성민님 안녕하세요. 애교 한 번만 해달라고요? 안 돼요. 여러분들 다 저한테 빠져요. 그러다가 진짜로. 그래서 수호 싫냐고? 너가 싫어. 너 타비제이 말하네 자꾸. 좀 때리고 싶어. 1000에 70 나온다고요? 아, 진짜요? 저 이제 이사 가잖아요, 님들. 28평으로. 저 요번에 3천 모아가지고 님들 거기로 가요. 예. 일산에 비잔티움이라고, 네, 28평 있거든. 투룸에 복층 한 개? 화장실 두 개였나? 한 개였나? 그쪽으로 가요, 님들. 넓은 데로. 라오는 형들한테 깍듯하다고? 나 원래 형들한테 좀 잘하지. 나한테는 좀 잘하지. 개패일까? 누나는, 그럴 수 있지. 누나 원래 나랑 처음부터 벌써 그렇게 잡혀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인정? 인정. 네. 진주평 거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찬이 형 집 주변이라고. 바로 옆에더라고. 찬이 형 집이 브라운스톤이니까. 왜 이리 찬이 형 얘기가 많이 나와요? 예. 혹시 뭐 내 방송 또 탐방하고 계신 건 아니겠지? 아니네. 다행이다. 왜 그래 쫄았잖아요, 님들. 예? <clears throat> 혼자 사냐고요? 네, 혼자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엄마도 잘하면 같이 살 수도 있어요. 요즘 엄마랑 새아빠랑 많이 좀 사이가 좀 안 좋으셔가지고. 예. 폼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돈 어떻게 버냐고요? 별풍선. 머리 스타일 바꿀 생각 없냐고? 바꿨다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예. 이상하다 해서. 네, 새아빠예요. 투볼로 가자고? 난 바사삭 맛있는데? 예성이 어서와. 머리 무슨 머리냐고요? 사슴벌레 머리요. 아, 이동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킨 많이 먹었네. 다 먹을 수 있어? 못 먹겠어. 뒤질 것 같아요, 님들. 그만 먹어도 되죠? 예. 아, 머리 지금이 제일 이뻐? 고마워. 우리 대화가 5개 감사합니다. 밟고 싶다고요? 좀 핥아줘봐요, 님들. 예. 좀 목에 저 좀 키스마커 좀 남겨주세요. 야, 나 이거 치우고 올게요, 님들. 알겠죠? 예, 금방 좀 치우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잠깐 좀 녹화 방송 좀 보고 계세요.